안녕하십니까. NJK교육 키프수학 노정경입니다. 18단계 209호는 19단 응용하기 세 번째 3.14 곱하기입니다. 자, 이번 내용은 208호와 연관되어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면 3.14 곱하기 16, 18호에 208호에서 끊어서 19단으로 계산하기를 했었죠. 그 방법대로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를 끊어서 3 곱하기 16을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. 그럼 3, 1은 30에 3, 6, 18 하면 48. 네, 0.14 곱하기 16, 즉 14 곱하기 16을 먼저 계산을 하면 200에 4, 6, 24, 224가 되겠죠. 그런데 이 수가 14가 아니라 0.14이기 때문에 뒤에서 소수점 두 자리를 정리해주면 50.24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3.14 곱하기 11. 자, 3에서 끊어주면 19단을 응용할 수 있겠죠? 3 곱하기 11은 33 더하기 14 곱하기 11, 150에 4, 1은 4, 154인데 14가 0.14이기 때문에 뒤에서 소수 두 자리를 정리해주면 1.54가 되겠죠. 따라서 34.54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3.14 곱하기 19, 3에서 끊어주면 3 곱하기 19를 먼저 계산해주면 3, 1은 3, 30에 3, 9, 27, 57에 더하기 14 곱하기 19, 230에 4, 9, 36, 266. 자, 0.14기 때문에 소수 뒤에서 두 자리, 따라서 59.66이 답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럼 세 문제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. 3.14 곱하기 13. 자, 3에서 끊어주면 3 곱하기 13을 먼저 하겠죠. 그럼 39 더하기 14 곱하기 13, 170에 3, 4, 12, 182. 네, 뒤에서 소수 두 자리죠. 뒤에서 소수 두 자리를 해주면 1.82. 따라서 40.82가 답이 됩니다.
자, 3.14 곱하기 17을 해볼까요? 3에서 갈라주면 3 곱하기 17, 30에 3, 7, 21, 51 더하기 14 곱하기 17, 210에 4, 7, 28, 238, 0.14로 소수 두 자리, 소수 두 자리, 따라서 53.38이 답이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3.14 곱하기 12, 3에서 갈라주면 3 곱하기 12, 36 더하기 14 곱하기 12, 160에 4, 2, 8, 168, 0.14로 소수 두 자리, 소수 두 자리, 따라서 37.68이 됩니다. 자, 3.14를 곱해야 되는 경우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